읽어주는 교과 둘째 날 3월 11일 월요일 예루살렘의 평화를 위한 기도. 시편 122편 1에서 5절을 읽어보라. 여호와의 집에 올라가자라는 말에 시편 기자는 어떤 감정을 느꼈는가? 그들은 예루살렘에서 무엇을 찾기를 기대하는가? 시편 122편은 예루살렘에 도착한 순례자들의 기쁨과 설렘을 표현하고 있다. 예루살렘 순례는 하나님의 백성이 과거부터 오늘까지 베푸신 하나님의 선하심을 경배하기 위해 1년에 3번씩 모이는 기쁜 일이었다. 예루살렘은 이스라엘에게 주어진 법규와 심판의 보좌가 있는 국가 생활의 중심지였다. 이스라엘에게 주어진 법규는 때때로 증거의 장막이라고 불렸으며 거기에 증거궤가 있는 성전을 가리킨다. 심판의 보좌는 예루살렘의 사법제도를 의미한다. 따라서 순례의 길은 정의를 구하고 얻을 수 있는 시간이었다. 하나님께 대한 신실함과 사람들에게 공의를 베푸는 일은 결코 분리될 수 없다. 시편 122편 6에서 9절을 읽어보라. 이 구절에서 하나님의 백성의 주된 기도는 무엇인가? 예루살렘의 평화를 위해 기도하는 것과 도성과 주민들에게 하나님의 복을 받게 하고 예배자들 사이에 평화가 있게 하여 그들을 하나로 연합하게 한다. 예루살렘은 하나님과 그분의 백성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들 사이에 평화가 있을 때 평화의 도성이 될 수 있었다. 따라서 예루살렘의 평화를 위한 기도는 하나님과 그 백성이 또 백성들 서로가 평화롭게 살도록 호소하는 것이다. 예루살렘이 평안할 때 백성들은 번영할 것이다. 강하고 연합된 백성이 하나님의 평화와 구원의 기쁜 소식을 세상에 선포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시편은 신앙 공동체의 안녕을 위한 기도가 하나님의 자녀들의 기도의 주된 주제가 되어야 한다고 가르친다. 예루살렘의 평화를 위해 기도하는 것은 여전히 신자들의 특권이자 책임이다. 이 기도는 마지막 때에 임할 예루살렘만 아니라 온 세상을 품을 하나님의 평화의 나라에 대한 소망을 생생하게 만들 것이다. 교훈입니다. 시편은 강하고 연합된 백성이 하나님의 평화와 구원의 소식을 전할 수 있기에 공동체의 안녕을 위한 기도가 그 기도의 주된 주제가 되어야 함을 가르친다.
묵상. 예루살렘의 평화가 왜 중요한지 생각해 보십시오. 그곳에 평화가 없다면 그것은 어떤 상태가 되겠습니까? 적용. 평화가 그렇게 중요하다면 지금 우리가 한 백성으로서 우리 사이의 화합을 위해 노력할 수 있는 실질적인 방법은 어떤 것이 있습니까? 영감의 교훈입니다. 손을 내밀어 붙잡기만 하면 되는 마음의 평안. 그대들이 사모하는 바는 평안, 곧 마음속에 하늘의 용서와 평안과 사랑을 얻는 것이다. 이것은 돈으로 살 수 없고 지력으로도 얻을 수 없고 지혜로도 구할 수 없나니 그대 자신의 노력으로는 그것을 도무지 얻기를 바랄 수 없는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돈 없이 값 없이 선물로 제공하신다. 만일 그대들이 손을 내밀어 붙잡기만 하면 그것은 그대들의 것이 된다. 정로의 계단 49. 예루살렘의 평강을 구하는 기도의 의미를 알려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교회가 부족하고 허물도 있지만 주께서 사랑하심으로 주님 뜻 위에 서게 하옵소서. 주님 앞에 신실하고 의로운 교회가 되어 세상의 빛을 전할 수 있도록 도와 주옵소서.